WowAutoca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유럽 감성과 최신 기술, 그리고 효율적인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2026년형 푸조 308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느낌을 원하지만 부담 없는 가격을 찾고 계신다면 이 차가 바로 그 정답일 수 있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이전 세대의 인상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대형 그릴과 시그니처 LED 송곳니, 주간 주행 등이 어우러진 전면부는 미래지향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중앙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푸조 로고가 자리 잡고 있고 측면의 조각 같은 라인과 함께 뒷부분까지 날렵하게 이어지며 슬림한 테일램프와 스포일러가 스포티한 느낌을 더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실루엣은 연비 향상과 주행 안정성까지 고려했습니다. powertrain도 다양합니다. 가솔린과 디젤 엔진은 물론 친환경을 고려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제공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1.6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약 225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푸조는 올 하반기에 순수 전기 모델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푸조 특유의 e-콕핏 레이아웃이 눈에 띕니다. 작고 스포티한 스티어링 휠, 운전자 시야에 맞춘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운전자를 향해 기울어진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되며 고급스러운 마감재와 ambient light, 편안한 시트 덕분에 실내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실용적인 수납 공간과 넉넉한 트렁크 공간도 갖추고 있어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주행 성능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차체는 균형 잡혀 있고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핸들링 사이에서 훌륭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도심에서도 민첩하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교통표지 인식, 360도 카메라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음 성능도 향상되어 훨씬 조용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격도 경쟁력 있게 책정되었습니다. 시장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2026 푸조 308은 폭스바겐 골프나 포드 포커스 같은 경쟁 모델들과 충분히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습니다. 최신 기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친환경 옵션까지 갖춘 이 모델은 콤팩트 해치백을 찾는 분들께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푸조 308에 대한 최신 소식이었습니다. WowAutoCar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